참예수님, 2022년 3월 20일 사순 제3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한 5년 키워온 커피나무가 있습니다. 묘목대 사가지고 왔을 때는 잘 자라고 열매 형태를 지닌 것도 맺었는데 힘을 다 써버려서인지 비실비실 모양으로 3년째 크지 못하고 있습니다. 식물도 살아있는 생명이라 비실대는 모습이 안쓰러워서 영양제도 주고 좋은 흙도 골라주고 거름도 주었습니다. 그럼 잘 자랄 줄 알았는데 그때만 반짝이고 늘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게다가 올해는 무슨 병에 걸렸는지 잎이 황색으로 타들어가면서 하나둘 떨구고 있었습니다. 저는 인터넷을 통해서 흙이 병들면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흙과 거름을 사서 잘 섞은 후에 커피나무의 뿌리 흙을 남겨둔 상태로 새 화분으로 옮겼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갔죠. 잘 자랄 줄 알았던 커피나무는 잎을 더 빠른 속도로 떨구기 시작했고 더 안 좋아졌습니다. 이제 정말 놓아줘야 되나 싶어서 그것을 식물을 잘 아는 지인에게 물어봤더니 이런 답을 주었습니다. 식물도 기존의 집을 벗어나서 옮기면 몸살을 앓는데 형, 커피나무는 아픈데 집까지 옮겼으니까 죽든지 아니면 견디고 살아날 거니까 기도해주고 며칠 더 지켜봐. 저는 매일 아침 커피나무에 막 안수도 이렇게 해주고 기도도 해주고 쓰다듬어줬습니다. 그리고 커피나무를 봤는데 신기하게도 가지나무 사이로 새 잎이 뾰로롱 하고 났습니다. 저는 힘든 가운데서도 살아나려고 애쓰는 그 커피나무가 대견해 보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같은 마음이실 것 같습니다. 자신의 죄로 힘들고 괴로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여 열매 맺고자 노력한다면 우리를 주님께서는 끝까지 지지해 주실 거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열매 맺고자 도와주시겠죠. 오늘도 우리를 지지해 주시는 주님의 마음에 의탁하면서 회개를 통해 사랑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